로스 로스 혈액형 뭐예요? 로스 blood type.
토비님.
아, B형.
아, 저요? 저 예전에 말해드렸는데 한번.
에이비형.
토비 토비 blood type.
어, 맞아요.
Blood type A B.
와. 와, 와.
토비.
아, 저...
에이비형. 빰빰빰빰빰빰빰빰. 토비 혈액형. 빰빰빰빰빰빰.
꽝꽝꽝꽝꽝꽝꽝꽝꽝꽝꽝.
토비, 토비, 토비 텔레 토비, 요, 토비 혈액형 B B B B B. 다같이 토비 댄스 B B B B B A B B B A B A B B.
아, 미치겠다.
너무 힘들어. <clears throat> 아, 막판 파리하면 안 돼. <laughs> 아, 더워. 아, 아, 더워.
디제이 토비 party drop the party beat yo 부지 부지 부지
꽝.
Hey yo
꽝.
빵 토비 blood type B A B yo.
빵.
A few moments later.
아니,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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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어,
어 잠깐만, 이거 튕겨내기 빠졌네.
매, 매트리스 준비됨? 부스터?
준비 준비 가능. I'm ready.
One, two,
둘, 셋.
Go go ting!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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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e. Let's move, let's move. 바스 바스티안 베이스 팀 필. 컷. 어, 이거 팀이 나오네.
둘컷 둘컷 둘컷.
세컷 세컷 세컷. Nice.
아니.
어, nice. Nice 했어.
컷.
Heal ban heal ban 브리 heal ban.
알갈 알갈 알갈.
아, 박밀.
Oh my god. 가능? Nice. 우리 손보 살아있고. Nice.
토비, drop the music.
아니, 세상 톱이라는 글자가 저렇게
Hey, 토비. Party people.
아, 너무 방송한데 이거. 감사합니다. 무슨 내, 내 생일 같아.
너무 웃겨.
<laughs> 어,
A few moments later.
어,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요. 한 번에 가면 돼 우리.
어, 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녕.
손보라 진입했고.
자폭.
근데 지금 오리사가 위치가 안 보여.
하고
오른쪽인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가능?
여기 제 위치.
어? 뭐야?
던졌어! 던졌어! Nice!
기분이 너무나 좋아요.
오른쪽 맥크리.
Come on, come on, come on. 아! 뭐야, 맥, 맥크리.
와, 한 번 진짜, 한 번에 진짜 육궁 다 썼노.
Nice.
얼마에서?
육궁 케이스.
아, 갑자기 찐막이 하고 싶다. 터비?
콜.
<laughs> 칼지노.
나이스.
어허.
아니, 내 목이 너무 아파서 호응을 못 해주겠어.
예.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아, 근데 좀 비트, 비트박스처럼 들려, 이거?
어.
네.
오.
생각했는데 빵!
오, 잘한다.
빵! 빠바바바바.
그 듣다 보면 그냥 빵밖에 안 하시는 것 같아. <laughs> 오, 오, 잘하시는데?